모두 바쁘실 텐데 시간 없습니다. 자, 바로 시작합니다. 아무리 멈추게 하고 싶어도 속절없이 흘러가는 것이 세월입니다. 시간은 이상하게도 나이 들수록 더 쏜살같이 지나가지요. 이리도 아깝게 흘러가는 시간은 절대 다시 돌아올 수 없는 순간들이기에 매 순간 1초, 1분이라도 낭비하지 말고 소중하게 후회 없이 보내야 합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평소에 기분 좋은 말을 많이 하세요. 삶의 지혜와 지식들을 최대한 많이 보고 배우세요. 긍정적인 생각으로 많이 웃으세요. 가고 싶은 곳은 미루지 말고 꼭 방문하세요. 본인의 마음을 숨기지 말고 남 눈치 보지 말고 마음껏 표현하고 사세요. 우리는 이렇게 살아가면서 차츰차츰 행복한 노후를 준비하고 만들어 가야 합니다. 요즘 유튜브 영상에서 많이 회자되고 있는 부자 노인의 유언장을 살펴보면 이런 내용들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잠자는 시간을 아까워하지 말라. 좋은 물을 많이 마셔라. 괴로운 일이 있어도 훌훌 털어버려라. 양보하고 베푸는 삶을 살아라. 돈과 권력이 있어도 교만하지 말라. 부자가 아니더라도 사소한 것에 만족하라. 휴식을 취하라. 바빠도 꼭 움직이고 운동하라. 사람의 가치는 건강한 몸이 증명해준다. 건강할 때 있는 돈은 자산이고 병들어 쥐고 있는 돈은 그저 유산에 불과하다. 당신을 대신해 아파해 줄 사람은 결코 없다. 아프면 돈이 무슨 소용인가? 많은 재물의 욕심은 그저 탐욕스러운 늙은이로 만들 뿐이다. 행복한 말년을 위해 지금부터라도 자신을 사랑하라. 인생 친구님들, 어떻게 들으셨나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죽을 때 많은 후회를 남깁니다. 그렇다면 과연 죽음 앞에서 사람들이 가장 많이 후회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이 후회들을 우리가 미리 알고 반복하지 않도록 살아간다면 적어도 이런 후회들은 하지 않겠지요. 그 후회들이란 이런 것들입니다. 자신이 원하는 삶이 아닌 남들을 위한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본인이 직접 원하는 학교를 가고 원하는 직업을 가지며 좋아하는 것들을 하면서 살지 못합니다.
부모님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학교를 선택하고 가족들을 부양하기 위해 적성에 맞는 일이 아니라 수입을 보고 직업을 선택하며 가족들을 만족시키기 위해 자신의 취미나 꿈은 접어둔 채 지내는 경우가 많죠. 이렇게 나이가 들게 되면 어느새 남을 위해 사느라 희생하며 고된 모습으로 늙어버린 자신을 바라보면서 허무해집니다. 스스로를 위한 기쁨은 많이 느껴보지 못하고 청춘이 지나갔음에 마음이 공허해지며 내 마음대로 자유롭게 살고 싶다는 후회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오로지 일만 너무 열심히 하며 살아온 것도 후회입니다. 평생을 쉬지 않고 일하며 숨가쁘게 살아온 인생을 뒤돌아보면 좋았던 추억들은 별로 없이 고생한 기억들만 남았다고 하십니다. 바쁘게 돈 버느라 사랑하는 가족들과 시간을 보내지 못하고 젊고 좋았던 시절은 다 가버렸습니다. 한숨 돌리고 보니 가족들은 각자 삶을 사느라 뿔뿔이 흩어져 있습니다. 물론 열심히 산 대가로 돈도 벌고 성공은 하여 남들은 부러워하는 인생일지 모르지만 정작 본인 스스로는 외로움과 공허함을 크게 느끼고 우울해지기도 합니다. 또 속으로 많은 것을 참아내고 겉으로 표현하지 못하고 살아온 것을 후회합니다. 주변을 보면 의외로 자신의 감정에 솔직하게 살아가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사회생활하면서 남의 눈치 보느라 싫은 내색을 하지 못해 억지로 행동하고 좋아도 크게 기뻐하지 못하며 슬퍼도 소리내어 울지 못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죠. 고마워도 감사의 표현에 서툴고 사랑하는 사람에게 풍부한 애정 표현을 못하며 아예 자신의 마음을 드러내지 못하는 경우도 많고요. 특히 외국 사람들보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감정을 많이 억누르고 산다고 합니다. 감정을 숨기고 살다 보면 점차 마음에 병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하고 싶은 말과 표현을 절대 마음속에만 담아두지 마세요. 참지 말고 솔직하게 표현하고 후회 없이 마음껏 사랑하며 살아가기에도 짧은 인생길입니다. 그리고 건강을 소홀히 생각한 것을 후회합니다. 돈을 많이 벌고 성공하고 사람들과 만나기 위해 많은 시간을 할애하고 노력을 쏟고 바쁘게 살아온 인생입니다.
그러다 보니 건강에 안 좋은 음주가무도 과하게 즐기게 되고 운동할 시간도 없이 수많은 경쟁 속에서 자신만을 위한 휴식은 잊은 채 늘 피곤하게 지내왔죠. 나이가 들수록 몸은 점점 더 망가져가고 그때쯤이 되면 비로소 건강을 지켜야겠다라는 후회가 밀려오게 됩니다. 건강은 미리미리 알아서 관리해야 나중에 고생하지 않음을 우리 모두는 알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건강을 최우선에 두도록 하세요. 지금 대화 나눈 것들만 미리 생각하면서 생활하기만 해도 우리의 노후에는 큰 후회가 생기지는 않을 것입니다. 현재 당신에게 주어진 환경과 가진 것들에 대해 늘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보세요. 제일 먼저 중요한 것은 바로 지금 살아있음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지금 옆에 있는 소중한 사람들과 웃고 대화하며 생활할 수 있음에 감사해야 합니다. 가지지 못한 것에 대해 욕심내지 말고 지금 당신이 가지고 있는 것들을 보며 만족해야 합니다. 그만큼 가지지 못한 자들이 세상에는 천지로 많으니까요. 당신은 누구보다 많이 가진 사람임을 절대 잊지 마세요. 지금 보내고 있는 평범한 일상은 누군가가 한없이 부러워하는 하루일 수 있습니다. 행복의 답을 찾는 사람은 바로 당신 스스로입니다. 많은 욕심으로 혼자 움켜쥐고 살기보다 조금씩이라도 나누면서 살아간다면 당신은 행복한 노후를 보내게 될 것입니다. 평소 쓸데없이 많은 걱정을 하지 말고 자식이든 남이든 간에 그들 인생에 끼어들어 간섭하지 말고 잔소리하지 말며 심플한 머릿속과 마음가짐으로 살아가야 깔끔하고 행복한 노후가 됩니다. 가진 것을 움켜쥐고 있지 말고 쓰고 싶은 데는 쓰고 하고 싶은 건 하고 가고 싶은 곳은 가보는 생활을 하며 온전히 나를 위해 사는 것이 행복한 노후입니다. 노후에는 스스로를 괴롭히며 절대 채찍질하지 마세요. 젊은 시절과는 다르게 여유를 즐기며 살아가시라는 말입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잘 살아가는 것이 인생임을 이미 아실 겁니다. 그런 마음의 여유가 행복한 노후를 즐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꼭 기억해야 할 것. 노후를 행복하게 보내기 위해서는 반드시 지나간 과거에 대한 집착을 버려야 합니다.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지나간 일들입니다. 과거를 싹 잊고 현재에 충실하며 살아가는 것만으로도 행복함을 많이 느낄 수 있습니다.
언제 죽을지 모른다는 막연한 불안감을 발로 뻥 차버리세요. 닥쳐오지도 않은 죽음에 대한 두려움으로 벌벌 떨며 살기보다는 죽는 날까지 즐겁게 살다 가겠다 라는 당찬 마음을 가지고 하루하루를 후회 없이 알차고 보람되게 살다 보면 죽음이 생각나지 않는 건강한 날들이 쌓여 더 오래도록 행복한 노후를 보내게 될 것입니다. 신체적인 건강뿐만 아니라 이제는 마음의 건강도 돌봐줘야 할 때입니다. 눈에 보이는 생활에만 신경 쓰지 말고 가끔은 당신의 마음이 괜찮은지도 느껴보세요. 혹시라도 우울함이 엄습해 온다면 자신은 행복하다는 마음의 습관을 들여보는 것도 좋습니다. 내가 가진 것에 만족할 줄 아는 사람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라는 말이 있듯이 행복의 기준은 바로 당신 스스로에게 있는 것이니까요. 자신이 살아온 인생을 만족스럽게 바라보고 나이 들면서 생기는 변화를 자연스럽고 편안하게 받아들이는 사람은 행복한 노후를 살아가게 됩니다. 지금까지 살면서 터득해온 삶의 지혜들로 어려움이 생길 때마다 슬기롭게 헤쳐나가는 자신의 뿌듯한 순간들이 모여 재미있고 살만한 인생을 만들어가고 그것이 멋진 노후가 되는 것입니다. 인생 친구님, 오늘의 영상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멤버십 회원가입, Super Thanks, 구독, 좋아요, 댓글, 공유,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좋은 의견은 댓글에 소통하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